안녕하세요. 3월 넷째 주 첫 번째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골반 다이어트 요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발을 쭉 뻗어준 상태에서 자, 다리는 편안하게 어깨 넓이 벌리셔도 되고 골반 넓이를 벌리셔도 돼요. 자, 본인이 하시고 싶은 대로 다리를 벌려준 상태에서 자, 손을 뻗어서 손바닥으로 발가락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자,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릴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편안하게 내려갈게요. 발이 손에 안 닿으면 발목을 잡고 자, 편안하게 상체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깊게 마시고 내쉬고 세 번째 마시고 내쉬고 네 번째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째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는 호흡에 시선 정면 보시고 척추 세워주고 내쉬면서 자, 손 풀어줍니다. 자, 발바닥을 모아주시고 골반 엉덩이 들썩들썩. 자, 발 앞에서 깍지도 껴볼게요. 두 발은 모아주고 자, 척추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무릎을 지면으로 지그시 눌러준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이마 무릎 쪽으로 내려와요. 팔은 자기 옆구리 쪽에 붙여주시고 어깨 으쓱대지 않도록 어깨 끌어내리시고 복부 더 밀어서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줍니다. 한번 내쉬는 호흡에 무릎, 아니 이마 무릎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이마 바닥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 볼게요. 자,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척추 세워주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왼손 왼쪽 허벅지 안쪽 손바닥으로 바닥 허벅지를 밀어주면서 왼쪽 어깨를 오른쪽 지면으로 내려가요. 시선은 오른쪽 뒤 멀리 볼게요. 하나, 자, 척추가 오른쪽으로, 둘, 어깨가 오른쪽 바닥면으로, 셋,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반대쪽 마시고, 자, 가슴을 쭉 끌어올리세요. 내쉬면서 오른쪽 어깨가 왼쪽 바닥 쪽으로 내려가요. 시선 오른쪽 뒤 멀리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와서 내쉬고, 자, 손을 앞으로 뻗어서 팔꿈치 바닥에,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엉덩이 바닥에, 자, 내쉬는 호흡에 이마 바닥으로, 자, 팔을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하나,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내려앉으세요. 둘, 복부는 더 밀어주시고, 셋, 꼬리뼈가 안으로 말리듯이 바닥으로 내려가요. 양쪽 무릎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골반 안쪽을 살짝 조여볼게요. 넷, 다섯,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양손 바닥 짚고 올라오세요. 두 다리 펴주시고, 자, 엉덩이 한 번씩 들썩들썩. 무릎을 세워주고 양손 바닥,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자, 무릎을 세워주고 골반 앞으로 당겨온 상태에서 팔꿈치로 무릎을 양쪽으로 열어요. 손바닥 합장하시고 팔꿈치로 무릎을 안쪽을 밀어주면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리시고 척추를 세워주세요. 하나, 어깨는 내려앉히시고, 둘, 턱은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 놓을게요. 셋, 골반을 앞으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밀어줍니다. 넷, 다섯, 자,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팔꿈치는 계속 다리 안쪽을 밀어주시고 벌려주세요.
자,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을 옆으로 뻗어주세요. 자, 손바닥 바닥을 눌러주시고 오른발은 뒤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발끝은 천장 쪽으로 세워주시고, 자, 하나, 허리 세워줄게요. 둘. 자, 이렇게 왼쪽 발바닥을 내려놓기가 힘드신 분이 많아요. 그러면 자, 밑에다가 수건을 말아서 받쳐놓든 발바닥에다가 이렇게 받쳐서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 셋, 오른발 발끝 당기고, 넷, 오른발을 쭉 뻗어주세요. 뒤꿈치를 지그시 눌러주면서 무릎을 펴볼게요. 다섯. 자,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발목을 잡고 왼손은 왼쪽 허벅지 안쪽 팔꿈치로 밀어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더 여유가 되신 분은 손바닥으로 발 안쪽을 밀어주면서 팔꿈치를 쭉 펴시고 시선 오른쪽 뒤를 볼게요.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와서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바닥으로. 자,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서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놓을게요. 자, 왼발은 허벅지 바깥쪽에, 엉덩이 바깥쪽에 세워주시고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을 잡아요. 자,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허벅지 앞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이 발이 안으로 이렇게 왼발이 쓰러지지 않도록 세워줍니다. 자, 손으로 한번 밀어볼까요? 왼손으로 왼발을 밀어주세요. 자, 하나. 자, 허리 한번 쭉 펴볼게요. 둘, 셋. 오른발은 발끝 세워주고, 넷, 다섯. 자, 그 왼손을 위로 쭉, 귀 옆으로 쭉 뻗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을 뻗어서 발이 잡히신 분은 발을 잡아주시고 새끼발가락 바깥쪽을 잡아요. 그리고 발이 안 닿으신 분은 그대로 손을 뻗어주시고 어깨를 한 번 더 안으로 쏙 집어넣어 보세요. 자, 여기에서 호흡 5번 더 하시고 팔을 뻗어서 발이 잡히신 분은 발을 잡은 상태에서 자, 상체가 살짝 뒤로 왼쪽 팔꿈치를 뒤로 살짝 넘기면서 자, 등도 같이 살짝 뒤로 시선 천장. 하나, 오른손 왼쪽 발목을 잡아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 꾹 누르면서 허리를 앞으로 쭉 밀어넣으세요. 가슴은 천정으로 쭉 끌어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는 호흡에 오른손 불어서 허리를 받치세요. 허리를 받쳐주시고 자, 엉덩이 힘주고 배 힘주고 마시는 호흡에 올라와서 내쉬는 호흡에 자, 척추 반듯하게 세워주세요. 자, 양손 바닥 오른발 가져오세요. 다시 처음 자세로 허리 세워주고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무릎 양쪽으로 열어주시고 고관절을 좀 부드럽게 만들어 보세요. 왔다 갔다. 자, 양손 바닥 왼발 옆으로 펴주고 발끝 당겨주고 뒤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무릎을 곧게 한번 뻗어볼게요. 자, 허리 세워준 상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고, 자, 왼손, 왼발 발목 잡고 오른손 여유가 되면 오른손, 자, 팔을 펴서 시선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고 돌아와서 내쉬면서 엉덩이 내려놓을게요. 왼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아주시고 왼쪽 어깨가 왼쪽 발 앞으로, 무릎 앞으로 어깨 내려놓으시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밀어줍니다. 자, 가슴 쭉 끌어올려서 시선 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 어깨를 다리 앞으로 좀 더 가져오시고 오른손 귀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하나, 왼발은 곧게 뻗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손으로 발날을 잡고 어깨 앞으로 좀 더 넣어주고 내쉬면서 뒤로 약간 넘어가요. 하나, 오른 무릎 반듯하게 세워주고 둘, 왼쪽 팔꿈치 접어서 몸을 더 앞으로 허리를 밀어주세요. 셋, 오른쪽 가슴이 뒤로 더 넘어갈 수 있도록. 넷, 다섯. 자, 마시고 손 풀어주세요. 허리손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아랫배 힘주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허리 세워줍니다. 자, 두 발 모아주시고 바타코나사나로 엉덩이 들썩들썩 양손으로 무릎 지그시 눌러주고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이마 바닥 쪽으로 내려갈게요. 자, 마시고 돌아와서 발 풀어주고 자, 발바닥 붙여준 상태에서 오른발을 접어서 발목을 접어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 잡고 발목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턱이 오른쪽 무릎으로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허리 세우고 머리 뒤로 깍지, 가슴 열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자, 풀어주고 다시 발바닥 붙여주고. 자, 이번에는 왼발 접어요. 발목 접어주고 발목 잡고 무릎 잡고, 자, 턱이 오른쪽, 아니 왼쪽 무릎 가까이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머리 뒤로 깍지, 마시는 호흡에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자, 손 풀어주고, 자, 발도 풀어주고, 자, 발 한번 툭툭, 무릎을 접어주고, 자, 양손 바닥, 자, 한 발씩 한 발씩 뒤로 다운도 호흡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발 앞으로, 왼무릎 바닥으로 발등 내려놓고 허리 세우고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는 호흡에 양손 바닥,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down dog. 자, 왼발 앞으로, 오른 무릎 바닥에 발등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올라와서 내쉬면서 골반 앞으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양손 바닥, 내쉬면서 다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릎 바닥에. 자, 앉아주시고, 자, 발을 자, 이만큼 너무 많이 벌리지 마시고, 자, 내가 편안한 각도로 열어주세요. 열어준 상태에서 자, 손을 뻗어서 발을 잡아요. 발이 안 잡히면 발목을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 바닥으로 내려갈게요. 하나. 자, 뒤꿈치는 앞으로 밀어준 상태에서 뒤꿈치를 바닥 지그시 눌러주면서 무릎을 펴보세요. 둘, 셋, 넷. 자, 등이 펴질 수 있게 골반이 앞으로 살짝 내려갈 수 있게. 다섯. 자, 마시고 정면. 자, 내쉬고. 자, 허리 세우고. 자, 발을 조금만 더 벌려볼게요. 자, 벌린 상태에서 손바닥 짚고 골반을 상체를 앞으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자, 이 발 이렇게 힘 빼서 내려놓지 마시고 발끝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뒤꿈치를 바닥 지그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을 뻗어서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둘게요. 자, 손바닥으로 바닥 당기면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발끝 몸쪽으로 당기시고 뒤꿈치 바닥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어깨 내리고 가슴을 들어 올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좀 더 여유가 있으면 상체 앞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서 호흡 5번 더 하시고 배꼽이 바닥, 아랫배가 완전히 바닥에 밀착이 될 수 있도록 호흡 더 하시고 계속 발끝을 세워주세요. 뒤꿈치로 지면을 더 지그시 눌러주시고 무릎을 펴시고 허벅지 뒤쪽이 바닥에 밀착이 될 수 있도록 뒤꿈치를 더 지그시 눌러주면서 무릎을 펴보세요. 자, 한 손씩 한 손씩 짚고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고, 자, 발 툭툭툭툭, 자, 툭툭툭툭. 자, 발을 모아주시고 무릎 세워서 한번 꼭 끌어안아 주세요. 자, 발은 앞으로 다시 펴주고 오른발을 왼쪽 무릎 위에 나란히 맞춰주시고 손을 뻗어서 왼발을 잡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와서 그 발을 이렇게 세워요. 그리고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 뒤로 짚고 오른쪽 뒤 멀리 봅니다. 하나, 허리 세워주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오고 왼발을 접어서 오른쪽 골반 옆에 가져오세요. 이 상태에서 왼발만 접어요. 자, 왼손을 더 깊숙이 넣어서 오른발을 잡아주고 오른손 뒤로 짚고 오른쪽 멀리 볼게요. 하나, 둘, 안 되면 팔꿈치로 밀어요. 무릎을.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반대쪽. 왼발 접어서 오른 무릎 나란히 맞추세요. 손을 뻗어서 오른발 잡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갑니다. 하나, 어깨 으쓱되지 않도록 어깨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고 왼발 세워주고 오른손으로 끌어안아주고 왼손 뒤로 짚고 왼쪽 멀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고 오른발을 접어요. 그 상태에서 오른발 접은 상태에서 오른손 넘어갑니다. 왼발 안쪽을 잡아주고 왼손 뒤로 짚고 왼쪽으로 멀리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와서 내쉬면서 풀어주고. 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뒤꿈치를 엉덩이 밑에 두 발을 모아주세요. 엄지발가락을 붙여주시고, 자, 깍지 껴서 위로 쭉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마시고 돌아와서 내쉬면서 위로 쭉. 자, 가슴 더 들어 올리고 팔이 귀보다 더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정면 돌아와서 팔 한번 흔들흔들 힘을 빼서 다섯. 자, 오른쪽으로 한 바퀴 천천히 돌리시고 왼쪽으로 한 바퀴. 자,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팔꿈치를 뒤로 넘기면서 등을 조여주세요. 시선은 천장. 내쉬는 호흡에 가슴 앞으로. 자, 오늘 여기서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